앞에 로드 뒤로 조금만 보낼게요. 코 벽에 걸려서 앞에 들뜨게 되거든요.
네.
내가 속도 느리면 한 번에 다 바르지 말고 앞에서부터 하세요. 반만 바르거나 3분의 1만 바르거나 그렇게 하셔야 돼요.
네.
천천히 뒷부분 로드 좀 누르고 하세요. 떠있는 거. 앞에부터. 저번보다 확실히 차분해지셨는데요. 맨 앞에 빠진 거 있는지 한 번 더 보고 거기 완벽히 됐으면 뒤로 넘어갈게요. 테이프 사이에 낀 거 없는지 그런 거 확실히 확인하고 조금 누른 거 하나 있거든요. 조금만 더 놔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로드에 물기 많잖아요.
네.
그래서 조금 말리고 해볼게요.
네.
그리고 습기 물기가 많으면 훨씬 더 잘 붙어요. 계속 떨어지면 연화 안 됐다고 좀 착각할 수 있는데 말리니까 좀 말렸다가 해보세요.
네. 네.
결정리는 앞에서부터. 그 정도만. 그리고 반대쪽 마무리 바로. 이쪽으로.
컬 어떠세요?
완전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
제가 원래 이쪽이 속쌍인데 속눈썹 올리면 쌍꺼풀이 생기거든요.